와, 떡볶이 너무 맛있게 됐다. 이거 리모컨 어딨지? 불 좀 켜고. 이게 안녕하세요, 봉배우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네. 아침에 늘어지게 잠을 잔 후 아점 라면을 먹고, 그 다음에 오후 4시가 좀 넘었어요. 그때는 저희는 이제 간식을 먹는데, 이렇게 요거 떡볶이에다가 냉동만두를 넣었어요. 되게 맛있어요. 네. 하하하, 이거 어쩌니. 우리 사랑이 셰프랑 저랑 합작품입니다. <laughs> 자, 우리 먹으면서 뭐 TV도 보면서 뭐 딱딱한 어떤 뭐 회의가 아닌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 유튜브에 대해서 얘기할까 합니다. 우리 사랑이가 어저께 유튜브를 하기 싫은데 아빠 때문에 억지로 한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빠는 좀 충격적이었고, 그래서 좀 오늘 유튜브의 비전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을 하고, 나중에 이제 결정은 우리 사랑이 소영이한테 맡겨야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이번에 좀 느끼게 됐습니다.
편집할 거 많겠다.
그러게. 자, 유튜브에 대한 비전에 대해서 아빠가 얘기 좀 할게. 그렇다고 하면 우리 세계 역사로 들어가야 되네. 간단히 말하면, 자, 시대는 변하고 있어. 자, 우리가 구석기부터 뭐 시작을 하자면, 그 인류사의 역사적인 뭐 문명의 이기들이 있거든. 뭘 발명하든가 뭘 발견함으로써 인류가 크게 발전을 한 걸 갖다가 문명의 이기라고 아빠는 알고 있거든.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문명의 이기가 뭔지 한번 알아맞혀봐. 이거 니네들한테 교육도 된다. 큰 발전을 이루게 된 초석이 되는 거고 계기가 된 거야. 아빠 하나를 얘기해 줄게. 불. 불의 발견. 자, 우리가 원시인으로 살 때는 고기를 날걸로 막 먹었어, 사냥해서. 근데 그게 몸에는 좋지 않아. 막 기생충도 막 먹어야 되고 막 그러기 때문에 병이 들 확률도 많고, 그 불의 발견 때문에 어마어마한 또 인류가 발전이 되는 계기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뭐의 발견? 그 다음에 힌트. 자동차.
전기?
응, 전기도 있어. 응. 그 다음에 바퀴의 발견. 바퀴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가 있고 수레가 있고 나중에 전차, 버스, 기차 등등등 모든 운송수단, 사람을 운송하든 제품들을 운송을 하든 바퀴가 있어야 가는 거야. 바퀴가 없으면 뭐 얼마 움직이지도 못해. 바퀴의 발견 때문에 인류가 또 어마어마한 발전을 하게 되지. 그 다음에 뭐? 전기. 이게 말했던 전기의 발견. 그 다음에 전화의 발견. 그 다음에 십수년 전에 스마트폰의 발견. 발명이지 이거는. 이거 누구야? 지금 미국 사람 죽은 사람. 스마트폰 발명한 사람.
아, 아, 에, 에, 에.
그 일자 애플인가 누구야? 위대한 업적을 쌓고 좀 안 됐지만 일찍 가셨어. 그 다음에 요즘 들어와서 발견은 뭐냐? 4차 산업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뭐지?
인터넷?
아, 그 다음에 인터넷의 발견이 어마어마했고, 인터넷이 발전되다가 나중에 휴대폰, 스마트폰이 생긴 거야. 그 세계별로 그렇게 나눌 수가 있어. 크게 나누면. 그 다음에 뭐냐? 플랫폼. 제4차 산업시대의 플랫폼. 자, SNS. 자, 요즘 초등학생들이 가장 선호한 자기 희망이 뭐야?
대통령.
유튜버야, 유튜버. 얘가 모르네. 유튜버가 1위야. 그래서 새로운 거대한 문명의 이기가 지금 발전의 단계에 있단 말이야. 에? 초기고, 아직도 초기야. 유튜브, 페이스북, 또 뭐지?
인스타?
인스타, 또 하나 뭐있지?
트위터?
트위터. 근데 가장 지금 잘 나가는 게 유튜브 빼고 나머지 세 개를 다 묶어놔도 반의 반도 안 돼. 문명의 이기가 한 번씩 할 때마다 큰 변화가 생겨. 그지? 그 변화에 못 따라간 사람들은 후퇴하게 돼 있어. 유럽에서부터 발발된 산업혁명. 지금 그거야. 그 사회야. 이미 세상은 이렇게 변화가고 있는데 그걸 내가 앞장서지 못할 거면 같이 따라가기라도 할 수 있거든? 그게 지금 유튜브란 말이지. 그래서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거냐면, 자, 우리가 아빠가 영상 업로드 영상을 만들잖아. 그럼 TV에서 드라마나 쇼 프로그램이나 예능 프로그램이나 뭐 영상 하나 만들려면 몇 명 정도가 필요한지 알아?
100명?
그래, 100명 안팎의 스태프과 연기자와 뭐 기술진이나 이렇게 한 100명 안팎이야. 100명 안팎이 들어야 될 그 인원수와 그 어마어마한 액수가 나 혼자 만드는 거야. 혼자 만들기 쉽게 나왔잖아. 아빠 만들어서 보여주고 있잖아. 그치? 100개 넘게. 그치? 이렇게 간단히 돈도 안 들여가, 뭐 PD 한번 쓰려면 얼마야? 배우 쓰려면 얼마야? 100명에 한 사람당 10만원씩 봐. 얼마야? 영상 하나 만드는데.
3월.
어마어마한 거야. 그걸 내가 하고 있다는 말이야, 내가. 너 서울대 갈 수 있어?
아빠 머리가.
아니, 그러니까 서울대 갈 수 있냐고.
아니요, 유전자.
내 유전자 탓하지 마. 야, 너 그럼 서울에 있는데 갈 수 있겠어?
네, 네.
이것도 서울에 있는 데를 우습게 보네.
아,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데를 가려면 서울에 한 20여 개 있는데 전교 5등은 들어야 돼. 너 지금 중위권도 못하잖아, 솔직히. 그거는 니네들 불가능한 얘기야. 그리고 뭐 학원 세네 개씩 다니면서 막 진짜 뭐 머리 터지게 공부할래? 하는 게 낫겠니? 유튜브는 일주일에 2번 영상 만들어서 가볍게 편집해서 올리고, 그러면 니네가 몇 년 지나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게 어마어마한 내 재산이 되고 나의 수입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한 번 나오고만 수입이 아니라 음반 제작하면 뭐야? 로열티가 나오지? 그지? 내가 책을 내면 책이 팔린 대로 로열티가 나와. 그지? 그 이해가 안 가?
예.
한 번 나오고 마는 수입이 아니라 인세 수입이라고 그래. 이게 어마어마한 거야, 이게. 이걸 니네들이 못 느끼는 거야. 그래갖고 예를 들어 그 싸이의 강남스타일 있지? 이거 막 재밌게 찍었던 거 있지? 그게 니네들이 어렸을 때잖아. 그 음악이 아직도 인터넷, 그 유튜브에 몇 억만 부 조회수가 수십, 수백억을 1년에 놀고 먹어도 수십, 수백억이 나오는 거야. 이런 게 어딨어, 세상에. 그거 딱 하나, 화면 하나 갖다가 이 어마어마한 이거를 갖다가 먼저 또 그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잖아. 일반 평범한 사람들이 다 성공한 거거든. 예, 좀 머리 좀 있고 막 유명 대학교 나오고 이런 사람들은 유튜브 안 했어. 왜냐면 유튜브는 좀 저급한 방송이라고 알고 있었어. 그지? 좀 저급한 내용들만 올리고, 아, 저기 뭐야, 유치해 뭐. 근데 이제는 전문가들이 뛰어들고 있단 말이야. PD, 작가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 더 늦게 하면 니들 경쟁력이 돼? 안 돼? 안 돼. 지금부터 늦지 않으니까 차근차근히 쌓아가면 눈덩이 불려가듯이 어마어마하게 키워갈 수가 있어. 100명 구독자 만들기 가장 힘들어. 그 다음에 1000명 쉬워. 1000명에서 10,000명 더 쉬워. 10,000명에서 10만 명 더 쉬워. 이게 바로 유튜브이냐. 시대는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피 터지게 공부를 해도 갈까 말까. 서울에 있는 대학교, 서울대는 말도 못하고. 그러면 유튜브하고 인스타를 여기 막 학원 세네 개 다닐 거야? 다니게 해줄까?
아니요, 피아노 학원이랑요.
나가 떨어질 거다. 그건 나중에 해도 돼. 유튜브 어느 정도 수입 생기고 나서.
아니.
그러면 니네가 즐기면서 할 수 있잖아. 어? 그거란 말이야. 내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 서울에 있는 대학교도 한 20개 정도는 내가 알고 있지만 그 대학교 가려면 전국 한 5위권 안에 들어야 아마 갈 거야. 서울대는 말도 못하고.
거기 다니려면 하루에 이미 벌써부터 학원 3, 4개 정도 다녀야 되고 뭐 해도 죽을 똥을 싸고 해도 될까 말까인데, 유튜브는 꾸준히 꾸준히 내가 조금씩 신경 쓰고 해서 하면 나중에 서울대 10사람 간 사람보다 훨씬 더 나을 수가 있단 말이야. 대한민국 최고 잘 나가는 대기업에 취업하려면 하늘의 별 따기인 거 알지? 최소한 서울 연고대, 중앙대, 뭐 진짜 상위권 대학에 나와갖고 죽으라 시험 보고 뭐 저 입사 시험 보고 해갖고 그 경쟁률 뚫고 들어가야 내가 그 대기업의 사원이라도 되는 거야. 사법고시, 행정고시 붙으면 부모님들이 보통 그러지. 야, 공부 잘하면 검사 판사 시키면 장땡이야. 그 검사 판사 되려면 어떻게 돼? 법대를 나와야 돼. 서울대 법대, 연세대 법대, 고려대 법대, 중앙대 법대 나오고 나서 또 뭐 시험을 봐야 되고 또 학위 이수해야 되고, 거기 어쨌든 상위권 안에 대학교 들어가는 거 그 자체부터 하늘의 별 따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유튜브는 한 2년간 꾸준히 하면 어느 직장에 들어가면 만약 200을 받는다 이거야, 초급이. 거기서 연봉 1억 받으려면 30년 근무해도 못 받아. 연봉 1억이 안 돼. 근데 유튜브는 빠르면 1년, 늦어도 3년, 아니면 더 늦어도 5년 안에 1억이 돼요. 이런 게 없단 말이지. 이런 신문물이 없어. 아빠가 안 한 걸 너희들한테 시킨 거 아니잖아. 아빠가 먼저 겪을 거 다 겪어가면서 좌충우돌 다 겪어가면서 너희들한테 좋은 것만 안내를 해주잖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그지? 아, 대답 좀 해라.
아, 네.
진짜 건성으로. 그래서 이걸 안 하면 이제 나중에는 그 흙수저가 이제 금수저가 되는 방법이 아까 그거야. 판검사 되고, 그지? 대기업 취직하고, 그게 뭐 조건이 뭐야? 유명 대학교를 다 나와야 돼. 유명 대학교를 누구나 나와? 상위 0.5% 정도 돼야 돼. 1000명 중 1명 중에 해당돼야 돼. 니네가 전교 1등은 해야 상위 대학교 갈까 말까야. <laughs> 야, 그게 말이나 되냐? 응? 그건 태생부터 틀려야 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야, 아빠는 그래도 중간 정도 갔어. 근데 유튜브를 하잖아, 유튜브를. 야, 서울대 10번, 서울대 10번 가는 거보다 유튜브 한 번 해갖고 100만, 10만만 넘어도 훨씬 나은 거야. 알아들어? 서울대 10번 가는 것보다 유튜브를 성공하네 100번, 1000번 훨씬 낫다고.
뇌는 뭐?
편안히 가잖아. 아빠가 컨텐츠를 어렵게 잡지 않아서 그냥 브이로그야, 브이로그. 다른 사람들이 브이로그 하면 사람들이 쳐다도 안 봐. 뭐, 저 사람 유명인도 아닌데 내가 왜 봐? 근데 우리는 무기가 있어. 복리. 가장 그 영상을 만들 때 가장 핵심이 뭐야? 뭔지 알아? 자, 첫 번째 미인.
미인이 있어야 되고, 세 가지 원칙이 있어. 그 다음에 이쁜 애완용 동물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쁜 애기나 이쁜 아동들, 니들도 지금 속하는 거야 지금. 세 가지가 다 먹어 떨어지잖아. 세 가지가 다 맞아 떨어지는 거야 조건이. 얼마나 좋아. 한 가지 더 한다면 멋진 아빠. 제 배우를 위해서 끊임없이 열정으로 열심히 해가는 이 아빠. 갖춰줄 거 다 갖춰주는데 내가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거야. 그렇지 않니?
신문물, 유튜브를 보는 것도 신문물을 받아주는 거예요.
보는 거는 계획밖에 안 돼, 계획. 손님밖에 안 된다고. 내가 주인이 돼야 더 돈벌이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지 않냐? 지나가는 손님이야, 그거는. 당연히 보지. 근데 내가 그걸 수익 창출을 위해서 하는 것과 내가 주가 되는 것과 꼬리가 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사랑이 초롱이가 아빠 안내를 조금 더 다정다감하게 해줄 테니까 좀 버럭하는 거 고치고, 응? 다정한 아빠, 진짜로 다정한 아빠가 될 테니까 우리 사랑이 초롱이가 잘 좀 아빠 좀 따라와 줬으면 좋겠다. 이상입니다. 자, 우리 따님의 생각을 정리해서 아빠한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딱 모던하게 찍고 싶단 말이에요. 사람 1도 안 나오는 딱 요리 그 자체.
그걸 네가 따로 찍어보니까 둘이는 하나 영상을 하나를 줄여줄게. 일주일에 두 개를 하나로 만들어. 하나만. 그럼 되겠지? 그리고 너 요리 프로를 하나 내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오케이? 브라보.
채널을 두 개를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아빠도 두 개 하잖아. 보통 두 개 이상은 해야 되는 거야. 가만히 보니까. 그래, 안전망이거든. 하나가 잘못돼서 혹시나 잘못했을 경우 이 안전망이 또 받쳐주고 있잖아. 그거야.
쟤랑 나랑 뭐 하는데요?
너랑 뭐든지 음식 반찬 이게 있는 그 자체가 브이로그 하는 사람은 뭐냐면 먹방 프로 하는 사람은 돈이 들어. 여행 가는 사람들 또 여행 가는데도 경비가 들어요. 또 뭐야? 먹방이 진짜 가장 많이 들 것 같아. 뭐 어디 가서 소고기 먹으려면 소고기 사야 되잖아. 한 사람이 가고 좀 배부르게 먹으려면 돈 10만 원 가. 그게 다 돈이야. 우린 드는 게 없어. 그냥 일상생활 찍어 올리는 거야. 그리고 아빠가 뭐냐, 배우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한 번 더 솔깃 한 번 더 쳐다봐. 얘기해. 들고 찍어.
일단은요, 저는 아빠가 좀 빨리 핸드폰을 사주셨으면 좋겠어요.
들고 찍어. 그러니까 아빠가 얘기하잖아. 100명 만들라고.
그러니까, 아니?
자, 오늘 그 세 명이서 그 유튜브에 관한 비전과 앞으로 나아갈 과제 등에 대해서 뭐 맛있게 떡볶이를 먹으면서 얘기를 좀 나눴네요. 우리 사랑이의 어떤 스타일대로 좀 맞춰주기로 했고, 열심히 다시 박차를 가해서 열심히 유튜브를 할 겁니다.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Come on. 자, 사랑아. 자, 우리 화이팅.